당신의 멋진 아이디어를 매력적인 컨텐츠로 만들고 싶으신가요? 바로 이곳 AI 아틀리에에서요. 텅 빈 화면 앞에서 막막했던 경험, 혹시 당신의 이야기는 아닌가요?
아이디어는 정말 많은데 막상 정리하려니 막막하고 끝이 안 보이죠.
만약 당신의 생각을 멋지게 빚어낼 특별한 공간이 있다면 어떨까요?
여기서 에이아이는 어려운 기술이 아니에요. 그냥 당신을 돕는 아주 똑똑한 도구죠.
이 아틀리에에는 당신을 기다리는 세 명의 안내자가 있습니다. 만나볼까요?
먼저 지혜의 안내자 오경희님, 복잡한 생각을 풀어내는 질문의 열쇠를 가졌죠.
첫 시간에는요, 에이아이에게 뭘 물어봐야 할지 그 핵심 기술을 배우게 될 거예요.
두 번째는 구조의 건축가 김지은님. 흩어진 아이디어를 탄탄한 설계도로 만들죠.
덕분에 강의 목차부터 슬라이드 초안까지 준비 시간이 확 줄어들겠죠?
마지막으로 색채의 마법사 이문익님. 당신의 창작물에 색과 리듬을 더해줍니다.
이제 멋진 이미지와 숏폼 영상으로 당신의 작업을 세상에 멋지게 알려보세요.
딱 세 시간이에요. 이 여정이 끝나면 당신의 아이디어는 어떤 자산이 될까요?
바로 이거죠. 뼈대가 딱 잡힌 당신만의 완벽한 강의안 초안.
핵심 메시지를 담아낸 정말 세련되고 설득력 있는 슬라이드 문장도요.
강의에 딱 맞는 맞춤 이미지, 이제 직접 만들 수 있어요. 아주 근사하죠?
그리고 홍보에 바로 쓸 수 있는 숏폼 컨텐츠 초안까지 정말 완벽하네요. 자, 세 분의 안내자가 당신에게 보내는 초대의 메시지가 있습니다. 먼저 오경희님. 다음은 구조의 건축가 김지은님입니다. 그리고 색채의 마법사 이모닝님의 초대입니다.
이렇게 당신만의 작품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이 아틀리에는 바로 당신의 것이죠.
이제 당신도 빈 화면 앞에 선 누군가의 안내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
일월 팔 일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이 큐알코드로 바로 아틀리에에 입장하세요.